네, 경기실버방송 실버레크레이션 강사 박성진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르신들 즐겁고 행복하게 좋은 세상 함께 만들어갈 실버레크 강사 박성진이가 치매 예방과 기억력에 좋은 어르신들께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계절에 가장 소중하고 귀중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 부모님이시라고요? 아, 자녀분? 아, 남편? 아내? 네, 다 귀중하고 소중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내가 없으면 내 세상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소중하고 귀중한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그럼 또 나 말고 두 자로 귀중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두 자로 또 나. 아하하, 네. 또 세 자로 누가 있을까요? 역시 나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네 자로 그래도 나입니다. 그럼 다섯 자로는 누가 될까요? 아무리 주위를 살펴봐도 아무래도 나입니다. 그만큼 귀중하고 소중한 내가 행복해야 남도 사랑할 줄 아는 자존중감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르신과 함께 나를 사랑하는 나 사랑법에 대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을 반짝반짝 해주세요. 반짝반짝. 네. 손바닥을 쳐다보면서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냐고 거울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니? 바로 나야, 나. 네, 맞습니다. 네, 바로 나야, 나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손가락 열 개를 펴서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모두 여덟 자입니다. 작은 소지부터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예, 엄지가 누구를 가르치고 있죠? 바로 나입니다. 나. 그래서 나는 최고다. 시작. 나는 최고다. 나는 최고다.
나는 최고다. 예, 맞습니다. 나는 최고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나 혼자만을 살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앞에 계신 상대에게 당신이 최고야. 당신 정말 훌륭해요. 모두 몇 자입니까? 네, 여덟 자입니다. 여덟 자. 그래서 아까처럼 손가락 열 개를 펴서 당신 정말 훌륭해요. 네, 이번에는 엄지척이 상대한테 갔습니다. 당신 정말 훌륭해요. 시작! 당신 정말 훌륭해요. 당신 최고야. 당신 최고야. 네, 맞습니다. 세상은 나 혼자만 살 수 없습니다. 나하고 너하고 우리가 모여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면 소풍 같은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소풍을 우리가 갈 데 없습니까? 마음이 설레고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하면서 마음이 참 평온해지죠. 그래서 소풍 왔다 이 세상, 이게 생일 축하합니다. 예, 리듬에 맞춰서 소풍 왔다 이 세상, 소풍 왔다 이 세상, 앉은 자리 꽃자리 행복자리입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앉은 자리가 가시밭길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앉은 자리는 꽃자리지만 소풍 와서 사는 세상에 내가 쉬는 숨소리는 어떤 숨소리가 될까요? 우리가 숨을 못 쉬었을 때 산소가 부족하면은 뇌사 상태에 빠지기도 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소풍 왔다 이 세상, 소풍 왔다 이 세상, 내가 쉬는 숨소리 행복소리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숨을 잘 쉬어야 산소 공급이 돼서 건강해질 수 있죠. 요즘에 신조어로 누죽걸산이라는 신조어가 있죠. 혹시 어르신들 아세요?
네, 맞습니다. 누, 누우면 죽, 죽고, 걸, 걸으면 산, 산다 해서 누죽걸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소풍 같은 세상에 어떻게 걸어야 될까요? 소풍 왔다 이 세상, 소풍 왔다 이 세상, 내가 걷는 이 걸음 행복 걸음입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름다운 세상을 보면서 정말 소풍 같은 세상, 내가 앉은 자리는 꽃자리고 내가 쉬는 숨소리는 행복소리고 내가 걷는 걸음은 행복걸음, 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우리 세상 살면서 하늘을 보고 웃으면 행복이 있고, 땅을 보고 웃으면 일거리가 있고, 사람을 보고 웃으면 친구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근데 간혹 어르신들이 강사님, 하늘을 보고 웃어도 행복하지 않고 땅을 보고 웃어도 일거리가 없고 사람을 보고 웃어도 친구가 생기지 않아서 저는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아하, 네, 맞습니다. 어찌 하루아침에 한 번 봤다고 행복하고 땅을 쳐다봤다고 일거리가 생기고 사람을 한 번 쳐다보고 웃어줬다고 친구가 생기겠습니까? 맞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수도 있어요. 우리 스트레스 말고 우리 우리나라 말로 스트레스는 무슨 거리라 그러죠? 무슨 거리일까요? 아하, 걱정거리. 예. 또 덩어리다, 덩어리라고도 하죠. 무슨 덩어리일까요? 골치 덩어리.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치매 예방과 기억력에 좋은 스트레스를 날려보는 그런 손유희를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가 쌓이면은 네, 걸어서 어딜 가죠? 네, 산에, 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를 마시러 산에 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손유희를 할 테니까 잘 따라 해보세요. 이거는 치매 예방과 기억력에 최고입니다. 스트레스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스트레스 잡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때릴까 밟을까 날려버릴까? 하하하하 웃어 웃어버리자. 네, 하하하하 웃어버리자. 네, 웃다 보니까 발음도 꼬이네요. 하하하하하.